이슈 토크. 네, 다양한 사회적 이슈 전문가분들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는 이슈 토크 시간입니다. 자, 원주시 반곡동 학부모님들의 불만 중 하나가 일대에 남자 고등학교가 없다는 겁니다. 일대에 남자 고등학교의 부족, 그리고 부재 문제요. 인근에 있는 고등학교는 현재 원주 여자 고등학교가 유일한데요. 남고생들은 가까이 편하게 통학할 수 있는 학교가 없다 보니까 통학 시간도 그리고 들어가는 이 통학 비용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오늘 이 문제를 자세히 좀 짚어드리겠고요. 원주교육지원청 학부모회 협의회 안미연 고등대표 모시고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원주교육지원청 학부모회 협의회 고등대표 안미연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청취자 여러분께 좀 자세하게 좀 소개 좀 한번 해주시죠. 한 번 더.
또 해드려야 되나요?
네. 예, 뭐 협회도 있고 또 우리 안미연 고등대표님 또 어떤 일을 하시는지.
아, 제가 하는 일은 그냥 가정주부이고요.
예. 아, 예.
그리고 내 아이가 셋 있다 보니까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예, 각 학교에서 많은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오. 네.
지금 현재는 원주고등학교의 학부모회 회장을 맡고 있고, 그리고 중학교에서는 저희가 또 어, 설립한 동아리 어, 회장을 맡고 있고요.
네네. 네네. 예.
그리고 초등학교에서는 사 학년 대표 대의원을 맡아서 봉사를 열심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우, 자녀분이 또 세 분이라고 하셨죠?
네, 아들, 아들, 딸 이렇게 셋입니다.
자, 그러면 큰아드님은 지금 몇 학년인가요?
어, 열아홉 살 고삼이고요.
아, 고등학교 삼 학년이고요.
네, 둘째는 열여섯 살 중삼이고, 네네.
어, 중삼.
그리고 막내가 열한 살 사 학년입니다.
네. 아, 아드님, 아드님, 막내 따님 이렇게 이야기하셨죠?
네네.
아, 그러면 이렇게 딱 봤을 때 둘째 아드님이 내년에 또 고등학교로 올라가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이 혁신도시 남고 부재에 대한 요 문제에 대해서 더 관심 많이 가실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군요. 현재 거주는 반곡동에서 살고 계신다고 들었는데 언제부터 반곡동에 쭉 살고 계시나요?
네. 아, 네. 이천팔 년 사월 반곡동의 모 아파트에 입주하면서 어, 반곡동에서만 십구 년 차 살고 있는 아이 셋 엄마입니다.
네. 아, 반곡동에만 쭉 십구 년째 살고 계시는, 어, 아이 세 분을 키우시는 어머니라고 소개를 해 주셨고요.
네. 네.
자, 이렇게 반곡동에서 쭉 살고 오시면서 이제 첫째 분까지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키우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 남고가 없다는 문제, 주변 학부모님들 사이에서는 이게 언제부터 아, 이거 좀 심각한데? 이런 문제가 제기됐던 겁니까?
아, 네. 제가 접하고 알기로는 혁신도시가 만들어지고 나서부터 줄곧 학부모님들의 목소리가 있었고요.
네. 아.
어, 실제로 추진이 되다 몇 년 전 흐지부지 무산된 경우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하.
이곳에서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까지 모두 남녀 공학이라 남자 아이들도 가까운 곳에 학교를 다니며 생활하다가 고등학생이 되면 대부분의 여학생은 가까운 학교를 일지망으로 쓰면서 가까이에 있는 원주여고에 진학을 하고 가까운 학교를 희망하는 대부분의 남자 학생은 근거리에 있는 원고와 치악고에 진학을 합니다.
네. 네. 아.
이 과정에서 이곳마저 떨어진 학생들은 한 시간 이상 소요되는 학교들에게 다니게 되고요.
네.
학업이 제일 중요한 집중해야 할 시기에 고등학생을 둔 학부모들은 매일 학업 걱정과 통학 비용을 지출하고 있습니다.
아.
학생들은 학교에 가기 위해서 엄청 일찍 새벽부터 여섯 시, 다섯 시부터 기상하여 어, 힘들어하는 시기라고, 시기가 많다고 합니다, 요즘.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원고, 취학고에 떨어지게 되면, 배정을 못 받게 되면 한 시간 이상 소요되는 고등학교로 갈 수밖에 없다고 이야기를 해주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게 편도 기준인가요?
아, 그쵸.
왕복?
왕복.
왕복 한 시간, 그러니까 하루에 한 시간씩은 쓸 수밖에 없네요.
아니요. 가는데, 네, 아니죠. 가는데 한 시간, 오는데 한 시간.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아, 그럼 왕복 두 시간이네요.
네, 왕복 두 시간 가까이 걸립니다.
왕복 두 시간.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뭐 출퇴근 시간 걸릴 수도 있고.
그쵸. 그러, 그러기 때문에 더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러네요. 야, 그러면 이게 어쨌든 간에 학부모님들 입장에선 상대 가까운 근교에 가는 그 비슷한 또래 학생들에 비해서 이게 두 시간이라는 시간이 중요한 시기에 이게 엄청 부담이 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네. 그럼요, 그럼요. 네. 성장 시기이기도 하고요. 네네.
그러니까요. 자, 이렇게 남고 설립에 대한 기약 없는 시간이 흘러왔는데요. 지금 자녀는 현재 원주 고등학교에 재학을 하고 있는 건가요?
네. 그나마 저희 아들은 가까운 학교에 다니고 있고요.
네. 네네.
네. 대부분 자차로 등교를 시켜주고 있고, 상황이 되지 않을 때는 도보와 택시를 이용하기도 합니다.
네. 도보와 택시요.
네네.
야, 이렇게 통학을 하게 되면 보통 하루에 어느 정도 비용이 발생하나요?
어, 저는 그래도 가까운 편이라, 네, 한 사천 원에서 한 오천 얼마 정도.
택시 비용이요?
네네. 네, 대신에 출퇴근 시간에는, 어, 네, 아시죠?
네.
많이 막힌다는 거. 그러면 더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가겠죠?
어, 그렇죠. 그렇죠.
네네.
자, 그럼 반곡동에서 멀리 학교를 이제 배정받는 아이들도 있을 거잖아요.
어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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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당히 많습니다.
뭐 아드님의 친구분들이라든지. 어디까지 가는 경우가 있어요?
육민강 고등학교도 있고요.
육민관 고등학교요. 네.
네, 그리고 우산동에 어, 진강고등학교도 있습니다.
네, 대성고등학교도 네, 상당히 먼 편이고요.
야, 무실동에 있는 대성고등학교.
네네네.
아니, 그러면은 혁신도시에서 우산동까지 가는 거면은 진짜 한 시간 걸리겠네요.
어, 네, 있습니다. 네, 있음, 진짜 있습니다.
야, 그렇구나.
네네.
그렇게 배정받는 경우가 꽤 많이 있나요?
아, 그래도 꽤 있다고 봅니다. 네.
그래요, 꽤. 아, 친구분들 사이에서 꽤나, 그러니까, 어, 내 친구 중에서 우산동에 있는 모 고등학교로 갔어 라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꽤나 자주 있다.
네네, 꽤 있습니다. 있죠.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는군요. 자, 이러한 통학 환경에 대해서 불편 사항들, 부모, 학생들 모두에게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말씀하신 것처럼 매일 뭐 많게는 왕복 두 시간가량 소요되는 그 시간 문제도 있을 거고, 당연히 비용 문제도 있을 거고, 또 추가적으로 계속 나오는 문제들, 어떤 게 또 있나요? 어떤 어려움들?
아, 그쵸. 고교 평준화라고 하지만 실제로 원주는 음, 대중교통이 취약하고 버스 배차 대수와 시간도 아이들 기준에 맞지 않아서 평준화의 의미가 크게 빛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나마 집에서 가- 학교까지 버스로 사, 오십 분 정도 걸리는 원고와 취약고 학생들은 어, 나은 편이고요.
네.
가까운 학교 배정을 원했지만 받지 못한 학생들은 우산동이나 무실동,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산동이나 무실동까지 다녀야 해서 사실상 매일 아침이 힘겨운 상황입니다.
네. 그러네요.
네네. 불편하다 보니 직접 아이들을 데려다 주면서 아침 등교만 진짜 왕복 한 시간 삼십 분에서 사십 분을 소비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군요. 자, 우리 청취자분들께서도 혹시라도 어, 내 자녀분의, 내 자녀들의 케이스가 이거 똑같다. 혁신도시 남고 문제 이거 완전 내일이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은 문자 샵 일일삼삼 번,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으로 어, 계속해서 의견 보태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강원도 교육청과의 대화도 수차례 시도하셨을 걸로 나오는데요. 어떤 이야기들이 현재 나온 상태입니까?
아, 네. 주민과 학부모들은 수년간 고등학교 신설을 요구했지만 교육부와 강원교육청은 학력 인구 감소만을 이유로 삼아 어렵다는 말만 되돌아오고 있었습니다.
네.
어, 교육청 측에서도 문제의식을 공유하고 있지만 예산과 법적 절차, 장기적인 교육 계획 등 복합적인 요인 때문에 단기간 내에 뚜렷한 대안을 내놓기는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어.
다만 학부모와 지역사회의 목소리를 모아 어, 지속적으로 제안을 하면 반영될 수 있다는 긍정적인 답변도 네, 사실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아까 어, 그 교통비가 그래도, 그래도 오늘 와주신, 어, 우리 안미연 대표님들, 다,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크게 발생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오천 원에서 한 칠천 원 정도 든다라고 이야기하셨지만 이게 멀리 가시는 또 학부모를 있는 자녀분을 키우는 그런 학부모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진짜 한 달 교통비가 만만치 않을 것 같거든요.
네네. 네, 그럼요.
그 문제로 거론되는 분들 중에서 보편적으로 어느 정도를 쓴다고 합니까? 뭐 택시비, 기름값 다 포함해서 한 달 기준으로.
음, 네, 한 달 기준 어제 들은 얘기는 한 통합 비용만 저기 십오만 원 정도, 네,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가까이 든다고 합니다.
네. 아,
좀 덜 같이 함께 카풀해서 하는 경우는 조금 더 저렴할 수도 있지만, 네, 제가 어제 정확하게 들은 네, 통학 비용은 십오만 원을 말씀하셨습니다.
음, 네. 최소 십오만 원 정도는 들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 예.
네, 한 달 내, 네네.
이게 그러면은 이제 어쨌든 간 비용 문제고, 그리고 학생도 이 시간을 투자해서 어쨌든 간에 남들 하는 통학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걸로, 이걸로 인해서 뭔가를 얻는 게 아니라 그냥 할 수밖에 없는 통학을 하는데 이 정도 시간과 비용이 발생하고 이러다 보니까 학부모님들 입장에선 이 체력적으로도 되게 많은 리스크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 아, 그렇죠.
네.
물론 그렇다고 봅니다.
네, 뭐 아침에 아무래도 준비를 더 일찍 시켜야 되는 경우도 있고, 어, 자녀들을 이렇게 또 태워다 주는 경우나 데려오는 경우도 많이 있을 테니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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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게다가 또 고등학교 학부모님들은 어, 두 분 다 일하시는 부분들이 상당히 계시기 때문에 네, 상당히 어렵다고 봅니다.
예. 네네. 그렇군요.
네네.
자, 혁신도시에 새로운 학교를 세우는 게 현재로는 뭐 비용 문제나 땅값 문제 때문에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말씀을 또 해주셨어요.
네네.
자, 그렇다면 딱 하나 남았거든요. 혁신도시의 유일한 고등학교 원주여고의 남녀공학 전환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건 어떻습니까?
네.
이게 유일한 지금 현재 현실적인 방법 아닌가요?
음, 사실, 네. 그렇다고들 다들 말씀하세요.
예.
말씀하시는데, 어, 설, 음, 새로운 학교 설립이 단기간에 어렵기 때문에 원주고, 원주 여고의 공학 전환이 가장 빠르고 실질적인 대안으로 음, 많은 사람들이 어, 대안으로 논의되고 있지만, 아, 그럴 수 없는 상황이 여러 가지 의견인 사안들이 있지만 현 시점에서 가장 음, 선택지라고는 하지만 오랜 전통이 있는 명문 원주고의 명칭을 바꾸기란 사실 쉽지 않은 듯합니다.
네.
우리 동문 네 선배님들의 어, 많은 어, 반대가 조금 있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명칭. 아,
또 대- 대성고나 지금 진강고 같은 경우는 이제 남녀공학 전환을 어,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진강고 같은 경우는 올해부터 남녀공학을 어, 하고 있지만 하고 있잖아요.
음, 예.
근데 진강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이름을 바꾸지 않아도 돼요.
어,
네, 근데 그리고 또 저희 원주고 같은 경우도 이름을 바꾸지 않아도 돼, 돼요.
아, 그러네요.
여, 여학생들을 네, 예, 들어와도.
그러네요. 예.
근데 우리 원주 여고는 네, 여자 고등학교 이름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너무 안타깝습니다.
여고잖아요. 아, 그러네.
진짜 명문고이고 어느 지역에 가면 그 지역의 이름을 딴 학교가 항상 명문고이고 그리고 다 사람들이 그 학교를 가고 싶어 하고 부모들도 그 학교에 보내고 싶어 하는 음, 사안이 많, 많은데 아, 그게 가장 좀 아쉽습니다.
맞아요. 어, 그러네요.
정말 그 고등학교가 남녀 공항이 되면 음, 제일 문제가 빠르게 해결될 것 같은데 그게 안 돼서 조금 아쉽습니다.
음, 네.
근데 이해도 가거든요.
그러니까요.
내 학교가 없어지는, 이름이 바뀌어진다는 사안들이 우리 대선배님들께서는 음, 상당히 아쉽고 속상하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렇죠. 음, 그러네요.
팔십 년이나 됐대요.
팔십 년이요.
네, 저희 원고, 원주고등학교는 칠십 년인데 우리 원주 여자고등학교는 전통이 팔십 년이 되었다고 합니다.
네. 팔십 년.
네, 그러니 쉽지가 않은 것도 이해가 갑니다.
그러네요. 팔십 년이란 역사를 담고 있는데 이름을 바꾼다는 거는 사실은 납득이 좀 어려울 수밖에 없는 건 저도 좀 느끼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이게 좀 안타깝네요.
네네.
진짜 원주 여고라는 이름을 갖고 있다는 거.
네.
말씀하신 것처럼 모 학교들은 그런 성별이 이렇게 나눠져 있지 않기 때문에 티가 안 날 수 있는데 이게 좀 안타깝네요.
네네. 맞아요. 네, 그게 상당히 안타깝습니다.
그러네요.
네네.
자, 교육청에서는 또 어떠한 뭐 해결책을 추가적으로 내놓은 게 있습니까?
아, 음, 아직은 크게 대안은 없으시고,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사실, 어, 아시다시피 저출산 시대에 계속 어, 반곡동의 인구는 늘어나지만, 어, 학생 수는 줄어들고 있고, 음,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반곡동이, 반곡동 혁신도시의 땅값이 많이 오르기도 올랐고, 음, 상당히 많은 요구 조건이 충족하지 않은 조건이 많기 때문에 좀 힘들어, 힘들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예. 어, 맞아요. 네. 어.
제 생각에는.
아.
그리고 들려오는 말들도 그게 틀리지는 않잖아요.
네. 는 아- 틀리지만은 않다.
네, 틀리지만은 않기 때문에 어, 요구는 하고 있고 건의는 하고 있지만 아, 반발도 해서 저희 아이들에게 좋은 환경에서 공부를 할 수 있게끔 어, 부모 입장에서는 으쌰으쌰 하고 싶지만 아, 그냥 다 이해가 갑니다.
음. 예. 네.
이해는 다 합니다.
그러네요.
네,
한마디로 손해만 본 거 아니잖아. 이렇게 주장할 수 하는 거잖아요.
네, 아, 그쵸.
뭐 땅값, 아파트값 올랐잖아.
네, 무, 네. 근데 무턱대고 지을 수도 없고, 지었는데 또 이제 학생 수가 줄어들고 없어지면 또, 아, 그건 또 누가 나중에 어떻게.
<laughs> 예. 그러니까요. 네. 맞아요.
왜냐면 요즘 폐교도 많이 생겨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요.
네, 그러기 때문에, 아, 안타깝지만, 네.
네.
하지만, 하지만, 남고, 우리 아이들을 위한 남고는, 네, 있어야 된다고.
하지만, 네. 예. 그럼요. 네. 특히 우리 아이들의 또 건강과 또 교육과 아주 그냥 밀접한 연관이 있을 수밖에 없는 아주 민감한 사안이기 때문에 조속히 정말 원만한 해결 방법이 좀 구체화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 어, 우리 원주 혁신도시 남고 문제에 대해서 자세한 이야기를 원주교육지원청 학부모회 협의회 안미연 고등대표님과 함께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네. 저도 이 문제에 대해서 네, 많이 고심하고 많은 얘기를 들었지만, 어, 또, 모 도의원님께서 많이 신경을 쓰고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어, 열심히 노력하시는 것 같아요.
네네. 음, 네.
그리고 우리 강원도 교육청도 마찬가지고, 우리 원주 교육지원청도 마찬가지고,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정말 많은 고심과 생각과 그리고 어떻게 해야 우리 아이들에게 좋게 좋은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어, 하시는 건 알고 있습니다.
어, 네. 음, 네.
네, 우리 어머님들도 많은 고심을 하고 있고, 내 아이가 내 아이들이 좋은 곳에서 공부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든 좋은 결과가 어, 빨리 네, 발안돼서 우리 아이들에게 좋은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음, 네.
네,
그러니까요. 특히 이제 내년에 또 이제 둘째 아드님이 이제 고등학교로 올라가다 보니까 더 진짜 피부로 와닿을 수밖에 없는 문제겠죠.
네네. 네, 네, 아주, 네,
네. 오늘 우리 안미연 고등대표님께서 어, 이 원주 혁신도시에 거주하시는 모든 학부모님들의, 특히 이제 남학생을 키우는 모든 학부모님들의 마음을 대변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네, 꼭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